안녕하세요. 신약성서 헬라어 제삼십 과 이번 영상에서는 형용사의 비교, 속격과 여격의 용법, 용법 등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과의 낱말 모음인데요. ἐμός, ἐμέ, ἐμῶν, 소유 형용사로서 내게 속한, 나의. ἔμπροσθεν, 속격을 지배하고 장소부사로서 앞에, 앞에서 혹은 면전에서. ἐνώπιον 역시 비슷한 의미로 속격을 지배하고 앞에, 앞에서, 면전에서. ἔξω 역시 속격을 지배하고요. 뜻은 밖에 혹은 밖에서. ὁ ἐχθρός, 원수. ἢ 접속사로서 보다, 무엇보다 혹은. ἡμέτερος, ἡμέτερα, ἡμέτερον, 소유형용사, 우리에게 속한, 우리의. ἴδιος, ἴδια, ἴδιον, 자신에게 속한 혹은 자신의. ἱκανός, ἱκανή, ἱκανόν, 충분한, 넉넉한, 가치 있는, 상당한. ἰσχυρότερος, ἰσχυροτέρα, ἰσχυρότερον, 보다 강한으로서 ἰσχυρός의 비교급, 비교급. καλός, 부사로서 잘 혹은 좋게. χρεῖσον 혹은 χρεῖσον, 보다 나은으로서 ἀγαθός의 비교급입니다. μᾶλλον, 부사, 더욱, 오히려. μείζον, μείζον, 보다 큰, μέγας의 비교급이고요. μὴ 접속사로서 무엇 할까 보아. μήποτε 혹은 무엇 않을까 하여. ὅπως 무엇 하기 위하여. πάλιν 부사로서 다시. πλέον, πλέον 더라는 의미로서 πολύς의 비교급. τὸ σάββατον, σάββατον 안식일. σος, σε, σῶν 소유 형용사로서 네게 속한, 너의. ὑμέτερος, ἡμέτερα, ἡμέτερον 소유 형용사로서 너희에게 속한 혹은 너희의.
어, 형용사인데요. 어떤 형용사는 비교급이 테로스, 테라, 테론의 형식으로 변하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것은 이온, 이온, 이온의 형식으로 변화하는 것도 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최상급에서도 타토스, 타테, 타톤의 형식을 가지는 것과 이스토스, 이스테, 이스톤의 형식을 어, 취하는 것이 있습니다. 형용사가 최, 어, 비교급과 최상급으로 변할 때에 불규칙적으로 변, 되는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전을 참고하여서 정확히 알아둘 필요가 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μικρός 작은은 비교급은 ἐλάσσον이 되고 어, 최상급은 ἐλαχίστος가 된다고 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μέγας 큰, μέγας의 비교급 μείζων, μείζον의 변화를 보시면 어, 단수와 복수 둘 다 남성과 여성의 형태는 똑같고요. 남성, 여성 주격 단수부터 μείζων, μείζονος, μείζονι, μείζονα 중성입니다. μείζων, μείζονος, μείζονι, μείζων 복수 남성 여성입니다. μείζονες, μείζονων, μείζοσιν, μείζονας 중성입니다. μείζονα, μείζονων, μείζοσιν, μείζονα. 어, 죄송합니다. 잠깐 하품이 나왔는데 밑에 보시면 어, σωφρόν 현명한, ἀφρόν 어리석은, ἐλάσσον 보다 작은, πλέον 더, χρεῖσον 보다 좋은 등은 모두 μείζον의 변화와 같이 변화를 합니다. 어, μείζονα 어, 남성, 여성, 단수, 대격 혹은 중성, 어, 복수 주격과 대격에 나온 μείζονα 대신 μείζω라는 짧은 형태를 사용할 수 있고요. μείζονες나 μείζονας 남성, 여성과 복수 주격과 대격인데요. 그 대신 μείζουσ라는 짧은 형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부사인데요. 형용사의 복수 속격 어미인 ον, 오메가 νυ를 오메가 시, 어, 시그마로 바꾸어서 οσ로 바꾸어서 그 형용사에 해당하는 부사를 만드는 경우가 어, 많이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그냥 오메가 시그마로 어, 표현한 어, 동사에는 어, 부사가 많이 있다라고 그렇게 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사의 비교급은 그것에 해당하는 형용사의 비교급의 어, 중성 단수 대격과 같다고 하고요. 부사의 최상급은 음, 그것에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최상급은 그것에 해당하는 형용사의 최상급의 중성 복수 대격과 같습니다. 어, 부사 역시 형용사처럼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부사도 많이 있다는 것이고요. 어, 속격은 비교를 나타낼 때 사용되기도 하는데 음, 비교의 속격과 에의 용법을 보시면 X보다 Y가 더 어떻다, 혹은 Y보다 아, Y가 X보다 더 어떠어떠하다 라는 형식을 헬라어로 나타내려고 할 때 어, X라는 명사를 속격으로 취하고 어, 형용사는 비교급을 취하는 방식이 있고, X는 Y와 같은 격을 취하고 무엇보다라는 의미를 가진 말을 에로 나타내고 형용사나 부사의 비교급을 사용해서 나타내는 방식이 있다. 이렇게 뭐 풀어서 얘기를 하니까 좀 복잡한 것 같긴 한데요. 어, μείζονα 어, 더 큰 것, τοῦτον 어, 이것보다 더 큰 것을 ποιήσει 어, 너희 어, 그는 어, 행할 것이다 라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음, 어, 라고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X보다라고 할 때의 그 X의 형태를 τοῦτον 속격으로 어, 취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음, 형용사는 이제 μείζονα 어, 비교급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ἐγάπησαν οἱ ἄνθρωποι μᾶλλον τὸ σκότος ἢ τὸ φῶς. ἐγάπησαν 그들은 사랑하였다. οἱ ἄνθρωποι 그 사람들은 μᾶλλον 더 사랑하였는데 무엇을요? 어, 빛보다 어두움이니까 τὸ σκότος 어두움을 무엇보다 ἢ τὸ φῶς 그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였다라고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와 속격인데요. 어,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는 속격을 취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ἔξω는 속격을 취해서 ἔξω τῆς πόλεως 그 도시 밖에, ἐγγὺς 가까이, ἐγγὺς τῆς πόλεως 그 도시 가까이, τῆς πόλεως 속격을 취했고요. 시간의 속격인데 속격은 때때로 시간의 사이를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아, παρέλαβε τὸ παιδίον καὶ τὴν μητέρα αὐτοῦ νυκτός. παρέλαβε 그는 취했다, 어, 데리고 갔다. τὸ παιδίον 아이와 καὶ τὴν μητέρα αὐτοῦ 그의 어머니를 νυκτός νοῦξ의 속격에 사용되어서 밤 사이에 에, 어머니를 데리고 왔다 라고 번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 부정사가 목적의 속격을 취하는 경우인데요. 관사를 가진 부정사의 속격이 그 앞에 아무 전치사도 가지지 않고 목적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ἦλθεν 그는 갔다. πρὸς τὴν, 어, τὸν προφητῶν 그 예언자에게로 갔다. 어, τοῦ βαπτισθῆναι 어, 세례를 받기 위하여 라고 하는 것이죠. 관사를 가진 부정사의 속격이죠. τοῦ βαπτισθῆναι ὑπ' αὐτοῦ 그에 의하여 세례를 받기 위해 네, 그 예언자에게로 갔다 라고 하는 겁니다. 관점의 역격인데 역격은 어떤 것의 존재나 사실의 국면을 나타냅니다. γινωσκόμενος τῷ προσώπῳ γινώσκω 알다인데 어, 분사 남성단수 주격이죠. 알려진 τῷ προσώπῳ 얼굴로 알려진 어, καθαρός 깨끗한 τῇ καρδίᾳ 마음이 깨끗한 ἀνὴρ ὀνόματι Ἰάκωβος ἀνὴρ 남자 ὀνόματι Ἰάκωβος 야곱이라는 사람 어, 이름의 사람 어, ὀνόματι 예, 역격이죠. 어, 이렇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내역의 대격은 관점의 역격과 거의 같은 뜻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τῶν 아, 아, ἀριθμῶν ὡς πεντακόσιοι 수효가 약 오천 어, 이라는 뜻이고요. 시간의 역격입니다. 역격은 때를 나타내는 데 사용되는데 어떤 동작이 일어나는 때를 역격으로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ἐθεράπευσε 그가 고쳤다. τῷ σαββάτῳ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 ἐθεραπεύω θεραπεύω 어, 이죠. 영어로 테라피라고도 어, 어, 하기도 하는데 음, 졸리니까 별말을 다 하네요. 아, 그러나 보통은 전치사 구를 가지고 때를 표시한다는 것이죠. ἐν τῷ σαββάτῳ, 안식일에 라고 어, 표현을 합니다. 또 소유의 뜻을 강조하려고 할 때 인칭명사의 속격을 쓰는 대신 소유 형용사를 사용해서 소유의 뜻을 강조한다는 겁니다. ἐμός 나의, σὸς 너의, ἡμέτερος 우리의, ὑμέτερος 너희의 등. 소유 형용사도 보통 형용사들과 같이 명사 제이 변화와 제일 변화의 형식으로 변화하고 관사와 함께 한정적 용법을 취한다는 겁니다. ὁ ἐμὸς λόγος, 나의 말이죠. ἡ χαρά 기쁨, ἡ ἐμὴ 한정적 용법으로 사용되어서 나의 기쁨. τὸ θέλημα 어, 뜻, τὸ ἐμόν 나의 뜻. τὰ ἐμὰ πάντα σά ἐστιν, 어, τὰ ἐμὰ 나의 것들은 πάντα 모두가 σά ἐστιν 당신의 것이다. ὁ ἡμέτερος λόγος 우리의 말, ἡ ὑμέτερα χαρά 너희 기쁨, 이렇게 어, 사용됩니다. 접속사로 사용되는 μή인데요. μή가 원래는 이제 부정어라는 어, 것으로 배우셨는데 두려움을 나타내는 말 다음에 μή와 가정법이 에, 나와서 접속사로 사용되는 것인다는 거죠. φοβοῦμαι, 나는 무섭다. μὴ ἔλθῃ, 그가 어, 올까 봐 무섭다. 그래서 아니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어, 접속사라는 것이죠. 오지 않기를 바라는 거겠죠. ἵνα μὴ 대신 μή만 가지고 부정적인 목적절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τοῦτο ποιεῖτε 이것을 행하라 너희는. μὴ εἰσέλθητε εἰς κρίσιν, μὴ εἰσέλθητε 가지 않기 위해, 뭐 이르지 않기 위해, εἰς κρίσιν 심판에까지 이르지 않기 위해, τοῦτο ποιεῖτε ποιεῖτε 너희는 이것을 행하라. ἵνα 가정법의 여러 가지 용법인데요. 어, 신약성서에서 수십 번이나 어, 호티와 같은 역할을 하며 목적절을 인도하는 경우가 어, 있는데 어, 권고, 분투, 소원, 간구 등을 나타내는 말 다음에 나타나 그 동사의 목적절을 인도합니다. 그런 경우에 ἵνα 플러스 가정법은 단순히 부정사와 같은 작용을 어, 한다는 것이죠. εἶπε 말하시오. τῷ λίθῳ 그 돌, τῷ λίθῳ τούτῳ 그 돌에게 말하시오. 어, 이 돌에게 ἵνα γίνηται ἄρτος, γίνηται 되다, 떡이 되라고 말하시오 라고 할 수 있고요. ἐρωτῆσαι αὐτῶν 어, ἵνα τὸ δαιμόνιον ἐρωτῆσαι 그는 그에게 구했는데 ἵνα τὸ δαιμόνιον 그 귀신을 ἐκβάλῃ 쫓아내 주시기를 ἐκ τοῦ δούλου 종에게서, 아, 여성이었네요. 그 녀의 종에게서 그 귀신을 쫓아내기를 ἐρωτῆτε 그 여인이 αὐτὸν 그에게 구하였다 라는 뜻이 되고요. ἵνα 가정법의 여러 가지 용법도 계속됩니다. 동격을 나타내는 경우가 어, 있습니다. 같은 것이라는 거죠. αὕτη ἐστιν 이것이다. ἡ ἐντολή 그것 어, 그 계명 ἡ ἐμὴ 나의 계명은 어, 이것이다. αὕτη ἐστιν 무엇입니까? ἵνα ἀγαπᾶτε ἀλλήλους 어, 서로 어, 사랑하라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ἵνα 가정법이 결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는데 τίς ἡμέ, ἡμάρτην ἁμαρτάωε 네, 과거죠. 누가 ἡμάρτην 죄를 지었는가? οὗτος 그 사람, 이 사람인가? ἢ 혹은 οἱ γονεῖς αὐτοῦ 그의 부모인가? 어, ἵνα τυφλὸς γένηται 그래서 그가 맹인이 되었는가? ἵνα 가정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부정적 혹은 긍정적 대답을 기대하는 질문인데요. 부정적인 대답을 기대하는 질문은 μὴ 플러스 직설법을 가지고 나타내고 긍정적인 대답을 기대하는 질문은 οὐ 플러스 직설법을 가지고 나타냅니다. Μὴ ἰσχυρότεροι αὐτοῦ ἐσμεν 우리가 그보다 더 힘이 세다는 말이오? 아니 라는 대답을 기대하겠죠. Οὐκ ἰσχυρότεροι ἐσμεν αὐτοῦ 우리가 그보다 더 힘이 세지 않소? 예 라고 하는 대답을 기대하는 질문이겠죠. 어, 오늘 영상은 좀 길었습니다. 슬라이드 수가 많아서요. 또 양도 많고. 어, 다음 영상에서는 헬라어의 δίδωμι, 그 다음에 γινώσκω 동사의 제이 단순과거, μεν과 δὲ 앞에 있는 관사, 주동사와 같은 동작을 나타내는 단순 과거 분사, 제이 단순 과거의 어근에 대해, 어근의 단순 과거 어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